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한가위 연휴에 비트코인의 흐름이 심란함을 안기게 하는 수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사만 오천 달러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찔한 느낌 갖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지금의 상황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는 전에 없던 최고의 약세장 이런 제목의 기사를 올렸는데 얼핏 대단한 수준의 엄청난 약세장을 진단한 것 같지만 내용을 살펴보면 강세장이 찾아오기 전에 벌어지고 있는 약세장으로 현재 상황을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강세장을 기대할 수 있게 하는 몇 가지 근거를 제시했는데 꽤 설득력이 있는 부분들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금 하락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엘살바도르 정부는 백오십 비티씨를 추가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엘살바도르 정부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칠백 비티씨로 늘어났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짜증나는 폭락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의미 있는 추가 매수의 기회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이피모건 임원이 이더리움이 고평가됐다 이렇게 밝히면서 적정가를 천오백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지나치게 이더리움 가격이 과대평가됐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smart contract가 더 이상 이더리움의 고유한 개념이 아니다 이런 지적도 함께 남겼습니다. 일각에서는 제이피모건이 조만간 이더리움 관련 상품 출시를 앞두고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비아냥 섞인 비판을 하면서 제대로 된 분석인지 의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시세가 흔들리면서 리플의 경우에도 한 달여 만에 일 달러 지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 달 넘게 일 달러 다지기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서 낙관적인 기대를 갖게 만들었지만 시장 전체가 단기적으로 흔들리는 상황에서 다소 아쉽게도 곰 세력이 주도권을 잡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지지선으로는 영 점 구오 달러가 제시됐습니다. 시장이 정신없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불안과 긴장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분명한데 이때일수록 그래도 나보다 좀 더 전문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의 분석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면서 시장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낙관적인 전망 여전히 우세하고 또 유효하니까 어떤 내용들이 제시됐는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장중 사만 오천 달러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곰 세력이 확실하게 단기적인 주도권을 잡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사십이 퍼센트대로 올라선 상황이고 공포 탐욕지수는 하루 전보다 삼 포인트 빠진 오십을 기록하면서 중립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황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는 전에 없던 최고의 약세장, 이런 제목의 기사를 올렸습니다. 간단히 요약을 하면 강세장의 강도가 높아서 베스트, 이 최고가 아니라 의미 있는 강세장 직전 단계라는 점에서 최고라는 수식어를 붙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약세장이 강세장으로 가기 위해서 상당히 꽤 많이 의미가 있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약세장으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세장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를 흔들지는 못한다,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중국의 에버그란데 붕괴가 나오면서 주식시장과 감정이 요동치는 다소 미묘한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기 트레이더로 꼽히는 펜토스의 트위터를 공유했는데, 펜토스는 단기적으로는 중국 헝다그룹 파산 위기와 미국 에프오엠씨 이슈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사만 천 달러까지도 떨어질 수 있지만 오만 육천 달러에서 오만 팔천 달러까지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 역시 비트코인이 더 하락할 경우 사만 천 달러, 여기에서 더 빠지면 삼만 팔천 달러까지도 갈 수 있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는 사 분기에는 상승세를 회복하는 목소리가 확실히 우세하다. 이 같은 점을 함께 지적했습니다. 특히 지금의 하락 장세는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투자 시장 전반의 양상이라는 점도 함께 강조했습니다. 주식도 금도 전망이 좋지 않은 상황이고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에는 유월 이후 처음으로 오십 일 이동평균 아래로 마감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금은 사월부터 저점을 향해서 계속 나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테랑 트레이더로 꼽히는 피터 브렌트는 금과 나스닥 지수의 비율을 나타내는 차트를 공유하면서 지금의 상황이 이십 년 전 저점과 비슷하다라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신기한 게 정말 비슷한 수준으로 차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러는 상승에 또 주식은 약세, 금값은 하락, 이런 상황 속에서도 비트코인은 오히려 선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트레이더 밥 루카스는 이런 상황을 놓고 비트코인을 향해 절대적인 챔피언처럼 행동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이어서 미국 달러가 확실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방향성이 바뀌기 시작하면 비트코인이 훨씬 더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또 이천십구 년 이후 처음으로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다섯 번 연속 증가한 점 역시 비트코인의 펀더멘털이 개선된 상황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채굴 난이도는 물론 해시 레이트까지 하향 추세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확실한 강세 시그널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코인텔레그래프의 꽤 긴 분석 기사를 정리하면 현재 약세장 추세는 글로벌 투자시장 전반의 흐름에 영향을 받는 것이고, 그래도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고 있으며 동시에 강세장을 향한 신호 계속 포착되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적인 추세를 봤을 때 급등 직전에는 늘상 폭락에 가까운 조정이 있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엘살바도르 정부는 백오십 비티씨를 추가 매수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엘살바도르 정부 소유의 비트코인은 모두 칠백 개로 늘었습니다. 엘살바도르 정부는 달러와 비트코인 교환과 거래를 쉽게 하기 위해서 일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매입 신탁을 조성한 상태여서 앞으로 엘살바도르 정부 차원의 추가 매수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 지갑 치보와 에이티엠 기기를 이용해서 송금과 결제에 비트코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법정화폐 채택을 두고 이런저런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송금 수수료가 제로이다 보니까 해외 송금을 자주 하는 엘살바도르인들에게는 상당한 매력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치보 지갑 다운로드 수가 백십만 개를 넘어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현재 가격이 지나치게 과대평가됐다, 이런 제이피모건 임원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닷컴 보도 내용을 보면 제이피모건의 니콜라우스 파니기르트 조글르 전무는 네트워크 활동의 몇 가지 척도를 고려해서 계산한 결과 이더의 공정한 가치를 현재보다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낮은 천오백 달러로 추정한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그는 smart contract가 더 이상 이더리움의 고유한 개념이 아니라고 지적하면서 이더리움 킬러로 불리는 수많은 블록체인들이 스마트 계약으로 무장하고 이더리움의 시장 점유율을 잠식하려고 도전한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낸스와 솔라나를 이더리움의 경쟁자로 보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시세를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끼치는 조건들에 대한 분석이나 근거 제시 없이 신인 경쟁자들이 등장한다라는 이유로 가치를 절반으로 봐야 한다라는 주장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설득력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제이피모건이 조만간 이더리움 상품 출시를 앞두고 가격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작기적인 분석을 내놓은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뭐 솔라나 관련 상품 출시를 앞두고 있는 거겠지, 뭐 이런 의심의 목소리, 의구심의 시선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가장 비트코인을 강도 높게 비판한 뒤에 가장 적극적으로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한 곳, 바로 제이피모건입니다.
삼십 일 넘게 일 달러 지지를 받으면서 의미 있는 다지기를 해왔던 리플 역시 시장이 하락세 양상을 보이면서 일 달러 지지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십 퍼센트 넘게 시세가 빠졌는데 시가총액 역시 사백오십억 달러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리플 시세와 관련해 유투데이는 엑스알피는 현재 곰 세력이 황소 세력보다 우위에 있다. 만약 엑스알피 가격이 일 점 공일삼삼 달러 지지선을 깨고 일일 차트에서 그 아래로 고정된다면 곰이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 일 달러 깨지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코인게이프의 경우에는 에스이씨와 소송이 진행 중인데도 엑스알피는 거의 삼십오 일 동안 일 달러를 상회하면서 역사상 가장 긴 가격 다지기 과정을 겪고 있었다. 이는 낙관적인 통계처럼 보일 수 있지만 대형 코인들의 가격 하락이 엑스알피를 일 달러 이하로 하락시킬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 경고가 나온 이후에 실제로 일 달러 지지선 무너져 내렸습니다. 코인게이프는 만약 엑스알피가 일 점 일이 달러 저항선을 깨고 올라갈 경우에 일 점 이 달러에서 다음 저항선을 바라볼 수 있고 이를 돌파하면 일 점 삼 달러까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일 점 공오 달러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에 주요 지지선인 영 점 구오 달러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 씨이오인 샘 뱅크맨은 최근 솔라나 먹통 사태와 관련해서 솔라나 시스템이 다운된 것은 한계를 실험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면서 진보의 일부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솔라나 시스템의 리부팅은 초당 사십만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하면서 발생했는데 이 같은 처리 용량은 현존하는 퍼블릭 블록체인이 지원할 수 있는 양의 열 배에 달한다. 만약 transaction이 다시 이렇게 폭주하더라도 솔라나 시스템은 정상적으로 작동할 것이다. 나는 이미 문제가 고쳐졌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건은 슬프고 좌절감을 주지만 한계를 실험하는 것이 진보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사고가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면 암호화폐 산업은 대규모 프로토콜을 지원할 규모의 확장에 절대로 도달하지 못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말 참 멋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에프티엑스의 경우에는 솔라나 블록체인과 강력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데 솔라나 기반의 게임 또 엔에프티 프로젝트 등을 전방위로 지원하는 일종의 강력한 후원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crypto 전략가이자 트레이더인 제이슨 피지노가 알트코인 시장의 강세 속에서 네 개 알트코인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밝혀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데일리호들 보도 내용을 보면 피지노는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서 짧은 냉각기를 지나면 멀티 블록체인이 이용 가능한 폴카닷이 오십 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기대한다라면서 폴카닷을 우선적으로 거론했습니다. 이어서 smart contract 플랫폼인 아발란체의 경우에도 다음 상승 전에 바닥을 공고히 하기를 기다린다라면서 아발란체가 사십오 달러보다 낮은 금액까지 조정받는다면 다시 도약하기 위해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조정을 받고 돌파 국면에 들어가면 강세를 보일 암호화폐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블록체인 확장성과 interchain 지원으로 블록체인 생태계를 돕는 코스모스를 꼽았는데 아톰이 삼십 달러에서 삼십칠 달러에 거래되는 것을 보고 싶다라고 말했고, 스시스왑의 경우에는 저항선 십사 달러 선을 지켜내면 상승세를 지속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십이 달러 선을 상승세 유지를 위한 최악의 경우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가지 알트코인 모두 시장의 주목도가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별 종목 흐름에 대해서 추가적인 리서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기 암호화폐 분석가인 렉트 캐피털은 비트코인 시세가 쭉 빠지는 모습을 보이자 이렇게 트윗을 날렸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하락에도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한 것도 잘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비슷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보다 더 심각한 상황도 잘 이겨내셨고 오히려 전고점에 더 가까워진 지금의 상황에서 추가 조정을 받는 것 뿐이니까 너무 단기적인 시세에 얽매이시는 것보다는 한가위의 즐거움을 느끼시는 여유를 갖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멘탈 케어 잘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연휴 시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